진짜 무당들이 연애 프로그램에 나오고 그들의 또 감정선을 보면 그냥 우리랑 똑같은 평범한 사람들이구나. 이분이 진짜 잘 보는지 안 보는지 좀 테스트하고 싶은 마음도 있더라고요. 옷도 그런 한복 입고 있는 게 아니라 추리닝 트레이닝복 되게 편한 거 입고 있고 막 이분 되게 MZ 무당이다.
안녕하세요. 요즘 도파민 터지는 이야기들 우리만의 시선으로 나누는 사이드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사이드비의 스토리텔러 미림.
스토리텔러 희수입니다.
오늘부터 저희가 오프닝 멘트를 좀 새롭게 바꿔봤는데 어떠실지 모르겠어요.
사이드비를 통해서 어떤 메시지를 전달해드릴 수 있을까 엄청 고민을 해봤는데 결국 저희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도파민 같은 즐거움을 매개체로 공감하고 공유하고자 하는 게 저희 사이드비의 목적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새로운 오프닝 멘트로 여러분들을 만나보려고 하는데요. 게다가 더 도파민 넘치는 주제들을 가져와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 오늘의 도파민 넘치는 주제는 뭐죠?
오늘의 주제를 소개해드리자면 바로 저희의 사주 신점썰입니다.
이번 주제로 이걸 가지고 온 이유가 있죠?
그쵸, 그쵸. 왜냐면 제가 또 요즘에 신령님들이 <laughs> 많이 나오시는 신들린 연애에 푹 빠져있는데 그래서 이 유행에 좀 편승을 해보려고 합니다. 미름씨, 근데 제가 보내드린 거 봤어요? 그 오방기 flirting.
봤는데 저는 솔직히 잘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쇼츠다 보니까 앞뒤가 다 잘려가지고.
음.
근데 희수 씨는 되게 엄청 설렌다고 하더라고요. 그분이 잘생겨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 그것도 있는데 이게 또 그러니까 전후 스토리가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보내드린 게 짧아서 그런데 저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와, 진짜 어쩜 저렇게 되게 센스 있지? 싶었거든요. 이제 그 오방기 flirting은 진짜 그 무당들끼리만 할 수 있는 flirting이잖아요. 그래서 되게 센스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렇긴 하죠. 그분들만 할 수 있으니까.
그쵸, 그쵸.
희수 씨가 나름 이제 사주나 신점 본 경험이 꽤 있어서 이번 주제를 통해서 사주나 신점 보신 경험이 없는 분들의 궁금증을 좀 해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제가 또 이 바닥에서 <laughs> 신점 사주 타로 경험 썰이 좀 꽤 되거든요. 그러면 오늘 사이드비의 주제 사주 신점썰 바로 풀어볼게요.
저는 사실 신점을 보러 간 경험이 없어가지고 저처럼 좀 신점이 생소하거나 아직 신점을 내가 봐도 되나? 좀 무서운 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한번 저희가 유튜브에 찾아봤는데 이런 썸네일이 하나 있더라고요.
음,
무당집은 몇 살부터 가는 게 좋을까?
오,
그래서 저도 옛날부터 한 30은 넘어야 가는 게 괜찮다 막 이런 말 많이 들어가지고 근데 희수 씨는 되게 어릴 때부터 엄마랑 같이 갔다면서요?
음. 오, 맞아요. 저희 엄마랑 할머니가 그냥 거의 매년마다 이제 신점 같은 거 이제 무당집에 <laughs> 네, 보러 가셨던 기억이 있거든요.
매년? 대박.
제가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저도 되게 그냥 무섭다는 생각도 별로 안 들고 어릴 때는 아무것도 모를 때니까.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오갔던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어린 나이에 만약에 제가 오지 않아야 될 곳에 왔다면 이제 보통 이제 제 주변 친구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어릴 때 만약에 그렇게 무당집에 갔어요. 그러면은 그 무당이 너 이런 데 오는데 아니다 이렇게 말을 해준대요.
아,
이제 뭐 귀신을 잘 보거나 약간 그 귀문관살이라고 해서 그 귀신이 잘 이제 몸에 들어오거나 붙을 수 있는 그 살이 있다고 해요. 그게 있는 분들은 어릴 때든 나이가 들어서든 무당집에 발을 들이지 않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런 관점에서 30살을 얘기한 건 아니고 그냥 저는 어릴 때부터 되게 미래에 대한 생각이 많았는데 누가 옆에서 막 조언을 하거나 얘기를 하면은 거기에 되게 휩쓸리는 경향이 있었어요, 저는.
음. 아, 약간 팔랑귀 스타일?
근데 어릴 땐 또 자기만의 주관이 없잖아요. 어떻게 살아야겠다 이런 것도 없고 나만의 가치관도 아직 형성이 되기 전이니까.
음, 그치.
근데 이제 무당분을 만나서 너는 앞으로 이런 일을 하게 될 거야 라고 말을 했는데 그러면은 나는 또 다른 일을 더 할 수 있지만 자꾸 그 무당이 얘기했던 게 생각이 날 것 같은 거예요.
음,
그래서 괜히 좀 휩쓸리기 싫어가지고 일부러 안 간 것도 있고, 근데 이제 30이 됐으니까 너무 궁금해서 한번 가보려고요. 그리고 제가 또 댓글을 찾아왔는데 점 보러 가면은 앞으로 이 사람이 무슨 일을 할 건지 얘기를 많이 해주신다고 저는 들었어요.
음,
뷰티 인플루언서 이사배 씨는 무당의 신점을 보러 갔는데 TV는 아닌데 네모 상자에 네 얼굴이 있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해줬대요.
음.
근데 알고 보니 유튜브였던 거죠.
아, 그 네모 상자가 그런 식으로 풀이가 될 수도 있겠다 하는 거네요.
네. 그러니까 직업을 말을 해주는 게 아니라 뭔가 연예인 같은 거 될 것 같은데 뭐 사람들의 관심을 받을 것 같은데 막 많은 사람들이 너 앞에 있어 이렇게 말을 하면 BJ거나 그러니까 미래의 형태를 얘기를 해주지 직업을 얘기를 해주는 건 아니라고 전 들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희수 씨는 그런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
전 최근에 그 보러 갔을 때 저한테 유튜버 하면은
네. 잘할 것 같다고?
네, 유튜버 하면 잘 될 거라고 막 이런 거 얘기 들은 적도 있고 아니면 책 쓰는 거 해보라고 한 적도 있고 저는 되게 그렇게 딱 짚어서 얘기를 해주시던데 근데 아마 그런 것도 이제 요즘 이 시대 흐름에 맞춰서 유튜브 같은 것도 유튜브 한번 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어떤 분은 쪽가위랑 실을 들고 있다고 인형을 만드나? 이렇게 하셨는데 지금 붙임머리 하고 계시다고.
음, 맞네, 맞네.
<laughs> 그래서 직업이 워낙 많고 또 없어지고 새로 만들어지는 직업도 많으니까.
음, 그쵸, 그쵸. 쪽가위랑 실이 보이는데 붙임머리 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해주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음.
이게 쪽가위랑 실 들고 있는 직업이 얼마나 많은데.
그리고 희수 씨는 좀 옛날부터 신점을 꽤 봤었는데 한 10년 넘었죠?
그쵸? 그렇게 치면 10년이 넘었죠?
그쵸? 근데 요즘 따라 이렇게 신들린 연애라든지 이런 방송 매체들을 통해 사람들이 신점이나 무당 이런 것들을 쉽게 접하게 됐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희수 씨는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오, 확실히 뭔가, 저는 원래부터 약간 선입견이 많이 없긴 했는데 요즘 들어서 이런 어쨌든 진짜 무당들이 연애 프로그램에 나오고 그들의 또 감정선을 보면은 저들도 우리랑 똑같은 또래의 그런 연애를 알콩달콩 하고 싶어하고 또 진짜 슬플 때는 그 슬픈 감정도 느끼고 그리고 막 두근거리고 설레는 감정 이런 것도 막 느낀다는 걸 보면은 막 무서워하거나 막 두려워하거나 겁을 먹어야 되는 존재가 아니라 그냥 우리랑 똑같은 평범한 사람들이구나, 뭔가 이렇게 생각을 더 사람들이 쉽게 하게 되는 거예요.
음,
아무래도 그런 매체를 통해서 보다 보니까 뭔가 그래서 좀 예전보다는 확실히 진입장벽이 낮아진 것 같아서 그래서 왜 신들린 연애 나오신 분들 막 신당 찾아가서 보겠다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또 그걸 이렇게 정리해가지고 어느 위치에 뭐 있다 이렇게 이미 벌써 짜르륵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벌써부터 이제 웨이팅이 장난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걸 또 노리고 거기 나왔던 것 같기도 하고.
오, 그쵸, 그쵸. 그런 효과도.
그래서 희수 씨가 이제 실제로 신점에 가서 어떤 얘기를 들었는지 궁금해서 한번 여쭤볼게요.
네. 제가 가장 최근에 다녀왔던 이제 그 신당이 있는데 회사분의 언니가 보고 왔는데 너무 용하다면서 저한테 추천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저희 동네인 거예요. 저희 집에서 진짜 버스 몇 정거장만 가면 되는 곳에 있는 무당집이었던 거예요.
음, 음.
그래가지고 얼른 예약을 했죠.
네, 얼른.
<laughs> 근데 다행히 막 엄청 오래 기다리지 않고 빨리 볼 수 있었어요. 남자 무당분이셨는데 진짜 그 액면가가 굉장히 젊어 보였어요. 제가 이때까지 봤던 그런 무당의 이미지는 전혀 아니셨고 되게 옷도 그런 한복 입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위아래로 그냥 셋업 같은 거 트레이닝복 되게 편한 거 입고 있고 막 이래가지고 이분 되게 MZ 무당이다 이렇게 <laughs> 생각을 했거든요.
진짜? 오.
그리고 그 신당도 막 어디 으슥한데 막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저희 동네에 있는 아파트에 정말 안에도 요거는 진짜 남자 혼자 사는 집일 수가 없다 할 정도로 너무 멀끔하고 깔끔한 그런 집 한 방 안에 신당을 차려두신 거예요.
음. 음.
그리고 그래서 보통 이제 신점을 보러 가면은 이제 바닥에 앉아서 그 이제 무당분이 계시고 그 뒤에 이제 막 그렇게 제단 같은 거 있고 막 거기에 막 과일이랑 막 이런 거 쌓여져 있잖아요.
음. 네. 뭔지 알아요. 네네네.
그렇게 보는 것도 아니었고 그게 옆쪽에 있었고 그분이랑 저랑 마주보고 테이블에 앉아서 봤어요.
아, 그래서 사주 보듯이 봤네요.
네, 그러니까 오히려 이 시야에 내가 그 뒤에 그런 무서운 것들이 안 보이니까 훨씬 좀 되게 심리 상담하듯이 되게 편안하게 그냥 대화하듯이 볼 수 있었는데 제 사주랑 뭐 이런 거를 말씀을 드렸어요.
아,
그랬더니 일단 그 회사 얘기부터 먼저 하시는데 너네 회사 꿀이잖아 막 이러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어쨌든 나이가 젊다고 하셨으니까 말투도 되게 그냥 <laughs> 동네 아저씨 오빠?
네, 네.
이렇게 되게 말을 편하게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 너네 회사 개꿀이지? 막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제가 그거를 듣자마자 완전 빵 터져가지고 뭔가 그걸 계기로 저도 되게 말을 편하게 하기 시작을 했어요. 제 사주만 말하고 이제 가족들 사주는 말하지 않았는데 그냥 저희 가족 관계에 대해서도 줄줄줄줄 이제 읊으시고, 그리고 또 제가 친가 쪽에 이제 무당까지는 아니신데 어쨌든 이렇게 기도를 올리시는 이제 친척분이 계세요.
네.
근데 이제 그분의 존재에 대해서도 언급을 하시면서 너네 집안에 이런 분 있지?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 그분이 저랑 이제 저희 동생에 대해서 되게 잘 빌어주고 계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맞거든요.
와, 용하다. 대박. 소름 돋았어.
<laughs> 지금 추워가지고 소름 돋는 거 아니야?
아주 겸사겸사?
근데 이제 제 친구 중에 한 명은 진짜 거의 족보를 그려가면서 어떤 식으로 너네 집 족보가 꼬였는지까지도 얘기를 해주더래요.
소름 돋아.
<laughs>
거기 예약 밀렸나요? 저도 좀 빨리 가고 싶은데.
암튼 그렇습니다. <laughs> 제가 이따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네, 저한테만 알려주세요.
이따가 이건.
네, 저는 신점을 사실 본 적은 없고 저는 챗 GPT로 사주를 본 썰인데요. 아, 나도 해봤어 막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희수 씨한테 알려주는 방법이 있어요. 거기서 들어가면은 진짜 잘 맞거든요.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막 나의 사주가 금이 많고 막 이런 얘기 듣는 것보다 사실 그런 거 들으면 잘 몰라요, 저 같은 사람들은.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난 어떻게 하면 좋은지를 물어보는 게 제일 이게 좋은 것 같고, 그러니까 보통 사주나 신점 보러 가는 것도 그냥 상담하러 가는 거랑 비슷하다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이 상황이 힘든 상황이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은가를 물어보는 거지, 나에 대해서만 듣는 거는 사실 큰 도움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제가 이제 영상 PD 일도 하고 있고 또 그냥 저의 성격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사주에서 나오는 사주가 말하는 저의 태어날 때부터 가진 성격, 기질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다 토대로 생각을 해서 매년 목표를 정해주고 그 목표 정하는 것도 제 성격에 따라서 제가 이룰 수 있는 목표를 정해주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좀 내 운의 흐름에 따라 연 단위로 알려줘서 되게 도움이 됐고, 돈 벌 기회 자체는 많은데 안정적으로 쌓아두는 걸 어려워한대요.
오, 근데 저도 그렇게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안정적으로 재테크를 하는데 재물운이 저는 30대 후반이나 있어서 그때까지는 기반을 쌓으라고 합니다.
음.
또 개인적인 고민 상담도 친구들한테 내 고민 상담을 얘기를 하면은 이 친구가 저에 대해서 잘 아니까 그거에 대해서 잘 얘기해 주는데 챗 GPT한테 저의 사주를 알려줬으니까 저를 잘 아는 사람이 된 거잖아요.
음.
그래서 저의 기질에 따라서 또 상담을 잘 해줘요.
음.
그래서 되게 도움이 됐답니다. 저는 궁금한 게 희수 씨의 이 신점 얘기를 들으니까 지금까지 10년 넘게 들으면서 가장 소름이 돋은 점사가 궁금하네요.
음. 오, 이제 사주나 이런 건 주기적으로 이제 1년에 한 번씩 꼭 보러 가는 데가 있는데 이게 홍대에 있거든요.
네. 네.
거기가 이제 유명해진 계기가 그 빠순타로라고 펜타로를 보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펜타로가 뭔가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테니까 뭔지 살짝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제 저처럼 덕질을 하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네.
그러면 덕질을 하는 대상에 대해서 타로를 보는 거예요. 왜 그런 걸 보냐? 친구나 막 이런 관계를 맺은 것도 아닌데 그런 걸 왜 보지?
음.
되게 신기하고 이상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제 워낙 본격적으로 이제 덕질을 하시는 분들은 뭐 팬사인회를 응모하거나 이럴 때 진짜 큰 돈도 쓰고 뭐 해외 콘서트 가고 해외 팬미팅 가고 이런데 솔직히 큰 돈을 쓸 수밖에 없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번에 내가 팬싸에 갈 수 있느냐를 물어보려고.
그것도 맞고 내가 이 친구에게 돈을 이만큼 투자해도 내가 이거에 대해서 후회를 하지 않을까?
아. 네.
그러니까 솔직히 그런 것도 있잖아요.
아. 되게 새로운 관점이다.
그러니까 그리고 그 친구가 나중에 뭔가 사고를 친다거나 내가 이렇게 돈을 많이 썼는데 탈덕을 하게 된다던가 이런 게 있을까라는 그게 약간 걱정이 되기도 해서 이제 그런 거를 이제 확인할 겸 뭐 이런 거를 물어보러 가거든요.
어. 네. 네.
그래서 저는 워낙 이분이 사주도 잘 보셔가지고 저는 이제 보통 이분이 이제 사주랑 타로 이렇게 같이 좀 혼합해서 종합적으로 봐주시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당시에 굉장히 좋아하던 아이돌이 있었어요. 그 전에 그 덕질 발표에서 말했던 병찬군이라고 있는데 저는 솔직히 타로는 잘 믿지 않는 편이라서 그 전에 사주만 보러 갔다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재미 삼아서 여기가 워낙 이미 펜타로로 유명한 곳이니까 아 그래도 이왕 이번에 간 김에 타로도 한번 볼까 싶어가지고 이제 병찬군을 대상으로 한번 본 적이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제가 솔직히 이분이 진짜 잘 보는지 안 보는지 좀 테스트하고 싶은 마음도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부러 사실 그 컴백 날짜가 이미 나왔는데 약간 모르는 척하면서 아, 저희 병찬이가 <laughs> 언제 활동을 할까요? 막 이런 식으로 물어봤어요, 질문을.
네.
근데 그분이 아니 분명히 내가 알고 있는 그 컴백일이 다음 달인데 상반기에는 이제 컴백을 안 한다는 거예요. 이 친구가 활동을 안 한다는 거예요, 상반기에. 그래서 내가 엥?
네.
뭐지? 분명히 다음 달에 이제 활동 시작하고 컴백하기로 했는데? 그래가지고 엥? 그래요? 하고 이제 속으로는 아 뭐야 잘 맞춘다면서 잘 못 맞추네 이러면서 이제 물어보는 것도 이제 대충대충 물어보고 그냥 아 얘기하시는 거 그냥 되게 아 이렇게 <laughs> 동태 눈으로 그냥 흘러가면서 아 이분 사주는 잘 보는데 타로는 영 아니시네 이러면서 이제 그렇게 했거든요.
음. 동태 눈으로 듣고, 아. 네.
근데 진짜 소름 돋는 게 뭐였냐면 그 컴백 직전에 병찬군이 갑자기 부상을 당해서 그 활동을 안 한 거예요.
오.
그래서 결국엔 그분의 말이 맞았던 거야. 결국에 상반기에 활동을 안 하고 하반기 컴백 때부터 이제 부상을 회복해서 그때부터 다시 활동을 했거든요.
거의 신점하고 비슷한데요, 이거?
아니 그러니까요. 그래서 좀 아니 타로도 이럴 수 있나? 약간 너무 싶어가지고 그래서 그 사주집은 일단 매년 무조건 가고 주변에서도 이제 뭐 신점 말고 사주 같은 거 어디 잘 보냐고 물어보면 저는 무조건 거기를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아니, 들어보니까 되게 신기한 게 저희 채널에서 덕질 발표회라고 있거든요.
네.
이 희수님이 열심히 발표하신 그게 있어요.
네. 맞아요.
거기를 보면은 저는 이제 케이팝을 좋아하지만 이 정도로 막 깊게 파진 않거든요. 그래서 보면서 아, 되게 케이팝이 살려놓은 여러 사업들이 많구나를 느끼면서 일단 인생 네컷 있죠?
음. 그쵸, 그쵸.
인생 네컷을 모든 좋아하는 아이돌 다 같이 찍었더라고요.
맞아, 맞아.
그리고 콘서트 관계자도 있고 팬싸도 엄청 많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 하나 이 빠순타로?
그쵸. 빠순타로.
빠순타로 말해도 될까? 펜타로라 말해야 될까요?
네네. 펜타로? 펜타로라고 말하는 게 좀 더 좋죠? 미린 씨는 그러면은 지금은 약간 사주보다 신점을 좀 더 보고 싶으신 거예요?
맞아요. 왜냐면 사주는 챗 지피티한테 너무 많이 들었어요.
네. 아,
<laughs> 이제 그만 듣고 싶어요.
아니 근데 이게 또 챗 GPT가 보는 거랑 사람이 보는 거랑 또 좀 다르잖아요.
그렇긴 한데 제가 한번 사주 보러 갔었는데 그렇게 크게 와닿지가 않았어요.
네. 아, 근데 그것도 진짜 어떤 곳에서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진짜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저희가 한번 도파민 터지는 얘기를 처음 해봤는데 도파민이 터졌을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좀 더 분발해 볼게요, 저희가.
그러니까 좀 더 자극적인 걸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저희가 저희끼리 그 별명을 도파민 걸즈라고 지었거든요.
좀 더 자극적인 거. 맞아요. 도파민을 이제 앞으로 좀 추구를 해보려고요, 저희가.
그러니까 좀 니값을 해야 돼요.
네네. 이렇게 오랜만에 또 점사썰을 풀어보니까 너무 재밌네요. 올해는 아직 사실 신년운세를 보러 가지 않았는데 기회가 된다면 신들린 연애에 나온 분들께 한번 보러 가고 싶기도 해요. 근데 너무 인기가 많아지셔서 웨이팅이 장난이 아니겠죠? 미림 씨는 어떠세요?
저도 아직 올해 신년 운세는 못 봤는데 챗 지피티한테만 거의 100번을 본 것 같은데 <laughs> 희수 씨가 말했던 용한 그 MZ 무당에게 한번 보러 가고 싶기도 하고 그러네요.
그래요? 그럼 제가 이따가 연락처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여러분들의 이야기도 더 듣고 싶어서 사연을 받고 있어요. 올라가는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구글 폼을 통해 듣고 싶은 주제나 사연 등을 공유해 주시면 저희가 보고 채택되신 분들께는 소정의 사례도 해드리려고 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잘한다. 그럼 12번째 사이드비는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비는 유튜브 채널 사이드비, 팟빵, 스포티파이까지 다양한 채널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어요.
그럼 저희는 다음 에피소드에 더 알차고 도파민 터지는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